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삼월 십삼일 목요일 삼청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아멘. 올해 우리 삼청교회 표어는 기도하는 교회 응답받는 성도입니다. 그리고 삼월을 특별히 기도의 달로 정하고 기도의 삶을 더욱 강조하며 지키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이십사 시간 릴레이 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처음에는 한 시간을 온전히 기도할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막상 기도의 자리에 앉아보니까 시간이 금세 지나갔다고들 합니다. 이는 우리가 그만큼 기도할 제목이 많고 또 우리 삶의 기도가 절실히 필요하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는 신앙생활의 핵심이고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지난 설교에서 우리는 한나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응답받은 아들이 사무엘이라는 사실을 나누었습니다. 한나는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다 서원했고 그 서원대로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사무엘은 기도로 얻어진 아들이었고 기도대로 드려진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릴 때부터 실로에 있는 성소에서 성장하며 자연스럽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무엘이 살았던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큰 전환기였습니다. 사사의 시대에서 왕정 시대로 넘어가는 격변기였고 사무엘은 사사이자 제사장이며 선지자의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그는 오랜 기간 이스라엘을 이끌었고 마침내 사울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진 것은 분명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사사기를 보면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과의 싸움에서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 이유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백성들은 그 문제의 원인을 다르게 해석했습니다. 그들은 강력한 왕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했고 결국 왕을 요구하게 됩니다. 사무엘은 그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청을 허락하셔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도록 하셨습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왕이 세워졌다고 해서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된다 경고합니다. 왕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께서 그 왕을 통해서 역사하실 것이라고 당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은 고별절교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스라엘의 주권자이심을 증명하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우레와 비를 내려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의 이 밀 수확기에는 비가 오지 않는 건조한 계절입니다. 우레와 비가 오는 것은 자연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기 위해서 기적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의 기도에 응답하셨고 그날 천둥과 비를 내리셨습니다. 이 기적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면서 사무엘에게 자신들이 죽지 않도록 기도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이에 사무엘은 백성들을 위로하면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 권면하죠. 그리고 중요한 다짐을 합니다. 오늘 말씀인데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치겠다. 사무엘은 기도를 쉬는 것이 죄라고 선언합니다. 비록 지도자의 자리에서 물러나지만 여전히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것임을 다짐합니다. 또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오직 그분을 섬길 것을 당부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위기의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유일한 해결책은 기도입니다. 사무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즉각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레와 비로 이스라엘에게 확신을 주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확신과 기도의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무엘과 같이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를 멈추는 것이 죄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기도를 통해 위기의 순간을 돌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사무엘의 삶을 통해 기도의 중요성을 다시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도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삶의 모든 순간마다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